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뉴스를 볼게요. 자, 윤석열 대선 당선인이 되고 나서 지금 주택시장이 조금 활기를 찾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기지개를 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LTV 대출 규제 완화를 한다고 했죠. 물론 이재명 후보 얘기를 했지만, 자, 어쨌든 윤석열 후보가 됐으니까, 당선이 됐으니까요. 볼게요. 자, DSR까지 풀릴까 항상 봤어요. 자, 제가 항상 얘기했던 DSR이다. 요게 문제입니다. LTV를요, 90%, 100%, 120%, 110% 해줘도 문제는 DSR이었습니다. 항상 DSR이 40%가 걸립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거주자 및 청년층 위한 LTV 확대 약속. 실효성 위해서는 DSR도 손볼 수밖에 없죠. 청년 위한 금융상품 및 소상공인 보상 확대도 공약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법안들을 바꾸기 위해서는 지금 민주당이 176석인가요? 거의 한 180석 되죠. 제가 자세하게 숫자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법안 바꾸는 것도 그렇게 바로 되지 않나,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뜨거운 감자 부동산 대출 규제가 수술대에 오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만으로 규제를 풀고 실수요자와 생애 첫 주택 구매자를 위해 대출 확대 공약을 제시했어요. 자, 아울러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과 가상자산 투자 규제 완화를 내놨습니다. 자, LTV 통한 대출 규제 공약, DSR 완화까지 이어질까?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겠죠. 자, 그래서 밑에를 쭉쭉쭉 보시면 LTV 완화를 위해서 규제 완화 카드를 내놓을지 주목을 하고 있어요. 내 집 마련 어려워진 상황에서 LTV 올려서 대출 문턱을 낮추겠다. 그래서 LTV는 자산가치 비율 대출을 심사해요. 이 비율이 높을수록 대출액이 커지죠. 아직 LTV를 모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1억을 빌릴 때 LTV가 70%다. 7천만 원 나온다 보면 됩니다. LTV만 보시면요. 그래서 윤 당선인은 우선 지역과 상관없이 70%로 단일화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 정부는요, 서울, 수도권 대부분 거의 LTV 40%, 50%죠. 그쵸? 그래서 거의 1억을 3억을 사고 싶어도 3억짜리 집을 사고 싶어도 40%면 3, 4, 12, 1.2억 나오니까 그래도 1.8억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수도권이랑 대부분 서울 이런 데는 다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이거나 그렇기 때문에 40에서 50%, 지방 등 비규제 지역만 70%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규제 수준을 동일하게 맞춰서 서울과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 대출 한도를 높이겠다는 방침이에요. 그래서 첫 주택 장만이나 청년주택은 대출 규제를 대폭 풀어서 LTV를 80까지 풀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첫 주택 장만, 이제 생애 최초라든지 청년주택 같은 거죠. 저희 주요 금융 공약을 보면은 청년 도약 계좌 했어요. 이것도 지금 자, 사업소득, 근로사업소득이 있는 19, 34 청년의 매달 70만원 한도가 70만원까지라는 거죠. 10만원부터 5만원부터 70만원까지 가능하다는 거고, 조건이 된다면 정부가 월 10만원, 40만원 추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신용 청년 대출 보면은 소득 8분의 2 이하 20대 취준생 연 500에서 최대 1000만 원도 학자금과 생활비 대출이 되고 취업 후 장기 분할 상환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지금 밑에 있는 게 이제 여러분들 제일 관심이 많으시겠죠. 생애 최초 주담대, 생애 최초 주택자 구매액에 3억 원까지, 그리고 신혼부부에게 4억 원까지 3년간 저금리 대출, 금리가 몇 프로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같이 금리 인상이 계속해서 이슈가 되는 시기에는 아주 좋은 공약인 것 같습니다. 기타 금융공약 LTV 80% 상향 조정이에요. 생애 첫 주택 구입자 등 요건 항상 조건이 있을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나 지금 2주택자, 3주택자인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은행 예대 마련 투명 공시, 소상공인 대출 만기 연장과 소액 채무 원금 90% 감면, 저리 대출 확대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의 제 채널에서 많이 얘기했던 DSR이 남아있죠. DSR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차주의 상환 능력을 심사하죠. 이를 해결할 방법으로 청년주택을 수도권 서울 대신 신도시 GTX에다 짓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원리금이 월 100만원 정도로 계산이 된다 그러면 DSR에 아무래도 좀 안 걸리지 않겠냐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원리금 상환 금액을 낮추면 LTV 조정의 실효성이 보장될 수 있다는 설명이에요. 근데 하지만 DSR 40%는 지역과 차주를 가리지 않고 제가 항상 얘기했던 올해 7월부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요거 올해 7월부터 1억 원 초과 대출부터 적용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몇 개월 안 남았죠. 4개월 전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2억 원부터 규제 대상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이 규제 변경 없이는 저소득자에 돌아갈 절대적 대출액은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거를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빨리 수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위는 가계대출 각 은행의 증가율 4%, 5% 맞출 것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지난해 5, 6%보다 규제 강도가 높아졌죠. 그래서 지난해 하반기 들어 대출 증가율을 맞추기 위해서 중단을 했었죠. 올해 더 세진 규제에 따라서 이전보다 대출 심사 등을 강화해서 당국 권고를 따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결국 대출 공약을 하기 위해서는 규제 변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비과세 한도도 있어요. 코인 뭐 이런 거겠죠. 투자소득 비과세 공제 한도를 5천만 원을 내걸었어요. 그래서 국내 상장 주식은 소득에 대한 비과세 공제 한도가 5천만 원이지만 가상자산, 코인 같은 거 있죠. 그거는 기타 금융투자 상품을 분류해서 250만 원으로 묶여 있어요. 이 주식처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상자산과 관련해서 뭐 이런 기본법 제정, 그리고 정책 총괄 디지털 산업진흥청 설립을 하고 뭐 이런 거 안전장치가 마련된 거래소를 발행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가상자산에 대한 얘기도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